네, 성일종의 이토 히로부미 망언을 규탄하며 국힘당사에 면담 요청을 갔던 애국대학생이 석방되었습니다. 오늘 2시 재판을 받으면서 구속기간은 이제 마무리하고 이렇게 구치소 앞에서 석방이 되어서 환영을 받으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직 한 명의 대학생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남학생이 안 나왔어요.
두 명의 대학생이 나오면 이 앞에서 석방 환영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석방이 되어서 나오셨는데 좀 그동안 어떻게 구치소에서 생활을 하셨고 또 재판은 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우리 국민분들한테 인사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일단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을 때까지 많은 힘 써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laughs> 저희는, 일단 저는 안에서 책 읽고 두 달여간 책 읽으면서 마음을 좀 높이면서 그동안 저희가 쌓아왔었던 것들 계속 생각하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전해주시기를 촛불에서도 항상 저희를 기억하고 대학생들이 가면 <laughs> 아직 애들이 석방이 안 됐냐 이렇게 물어봐 주신다고 들었는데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면서 힘 받으면서 알차게 좀 생활하다가 나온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재판에서 무죄가 나오진 않아서 아직 좋은 세상이 되진 못했다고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같이 헤쳐나갈 일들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사는 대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또 바깥에 나오셨는데 좀 지금 이런 햇살과 바람 되게 오랜만일 것 같아요.
네. 네, 요 며칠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마침 오늘 해가 너무 좋더라고요.
좀, 네.
그래서 아, 나가는 날이구나 싶어가지고 <laughs> 얼른 여러분들을 만날 일만 좀 계속 오전 내내 기다려왔던 것 같습니다.
음,
오늘따라 시간이 참 많이 안 가더라고요. <laughs> 아니, 나오네요.
음. 네, 애국대학생 한 명이 또 석방이 되었습니다.
네, 석방됐습니다.
네, 지금부터 애국대학생 석방 환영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좀 더 있어가지고.
네, 잠시 애국대학생 한 명이 짐을 좀 가지러 들어간 관계로 조금 후에 기자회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4시 15분이 되면 우리 석방된 애국 대학생들을 환영하는 기자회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남학생이 나와가지고요. 네, 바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
네, 애국대학생 두 명이 좀 석방이 되었는데요. 바로 환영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고 있어요?
아니, 이동하시래요.
저쪽에서.
네.
여기는 서울 남부구치소입니다.
네, 서울 왕복 그럽니다. 여기 정문 앞입니다, 지금. 예, 이토 히로부미가 무죄라고 말해서
네, 잠시 뒤 애국대학생 석방 환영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석방 풀어줬는데 그것도 무죄가 아니라 저희가
네, 지금부터 참가자분들의 힘찬 박수와 결의 넘치는 함성으로 애국대학생 석방 환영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동지들이 드디어 석방되었습니다. 우리 동지들은 지난 3월 3일 3.1절이 끝나고 이틀 뒤 성일종이 친일 망언을 한 것에 대해 규탄하며 국힘 당사를 찾아갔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학생 중 우리 앞에 있는 이 애국 대학생 2명에게 구속영장을 발부 후 기어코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애국 대학생들은 너무나 정당하고 올바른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그 뜻이 닿았는지 오늘 선고를 받고 드디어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재판장에 서서 선고를 받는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은 애국 대학생들이 아니라 3.1 운동 정신과 임시정부의 계통을 잇는다는 헌법의 정신을 훼손한 성일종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성일종이 아닌 애국 대학생들이 재판장에 서 있어야 했단 말입니까? 이게 다 친일적인 행보를 걸어온 윤석열이 대통령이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의미로 첫 번째 발언입니다. 친일 매국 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는 주제로 발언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힘찬 박수로 대학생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의 친일 논란은 출범 직후부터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판결 무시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및 강제동원 피해자 문제와 같은 인권 문제의 책임을 놓고 외교 무대에서 한국은 늘 도덕적 우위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가 일본의 자해적 해법에 헌상함으로써 한국이 국제법 위반을 인정한 꼴이 되어 오히려 가해자 일본이 갑이 되고 피해자 한국이 을로 전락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배상금을 일본이 아닌 대한민국 정부가 배상하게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가해자는 일본 아닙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이 배상하라니 윤석열 정부가 일본 정부가 아닌지 의심스러운 행보입니다. 두 번째로는 3.1절 기념사 친일 행보입니다. 작년 3.1절 기념사에서는 윤석열은 일본의 사과 요구 없이 한일 양국은 아픈 과거를 딛고 새 세상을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으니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올해 기념사에서는 자위대라는 새로운 문구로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윤석열의 3.1절 기념사는 우리 선녀들의 고귀한 독립투쟁을 정면으로 모독한 것입니다. 일본의 과거사 반성은커녕 군사주의로 치닫고 있음에도 이에 노골적으로 미화하고 파트너라는 찬양하는 망언을 쏟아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윤석열의 측근 정진석 비서실장입니다. 정진석 비서실장 역시 친일과 막말로 정평이 난 인물입니다. 정진석 비서실장은 2021년 경찰청장이 독도를 방문하자 뒤통수를 쳤다 라며 분개를 했었습니다. 또 윤석열이 23년 한일 정상회담에서 친행각으로 비난을 받자 제발 좀 식민지 콤플렉스에서 벗어나자라고 주장했었습니다. 이러다 윤석열 정부가 독도까지 일본에 팔아먹는 것이 아닐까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식민지 콤플렉스 하면 또 누가 떠오릅니까? 이토를 인재라 칭하고 변명으로 그런 언급조차 금기시하는 것 자체가 열등의식이라며 한 국힘당 성일종 의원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힘당은 가히 친일 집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친일 매국 정권 윤석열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끌어내려야 합니다. 탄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일본의 나라를 팔아먹는 윤석열을 반드시 탄핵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앞선 발언자의 말씀처럼 윤석열의 친일 행각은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미일 삼각동맹에 적극 나서 부산항에 전범기인 욱일기를 탄 자위대 군함이 들어오고 강제동원 피해자를 기만했으며 말 그대로 임기 내내 일본이 갑인 그리고 우리가 을인 외교를 펼쳤습니다. 윤석열의 위와 같은 행보는 친일 망언을 벌이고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는 국회의원이 되어서 떵떵거리는 성일종 같은 친일파들이 활개를 치도록 만들었습니다.
1909년 하얼빈에서 안중근 의사가 조국을 위해 쏜 총탄을 인재를 죽인 테러리스트의 총알로 폄훼한 성일종은 역사 앞에 반드시 단죄받아야 마땅합니다. 두 번째 발언입니다. 이토 히로부미 인재 망언 성일종은 사퇴하라는 내용으로 대학생의 발언 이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3일 서산장학재단 장학금 전달식에서 너무나 충격적인 발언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국힘당 성일종 의원의 과거 일본의 장학제도가 이토 히로부미라는 인재를 키웠던 선례라는 발언이었습니다. 대체 이토 히로부미가 어떻게 인재일 수가 있겠습니까? 100번 양보해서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인재라고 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우리나라 식민지배 역사를 배운 사람이라면 이토 히로부미는 우리 민족의 혼을 앗아간 침략 원흉일 뿐입니다.
맞습니다.
심지어 이날은 3.1절이 이틀밖에 지나지 않은 날이었습니다. 도대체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길래 저런 발언이 아무렇지 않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인이 아니고서야 이토 히로부미가 인재라는 망언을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의 아픈 역사, 그리고 일제 침략에 정면으로 맞서 싸웠던 독립투사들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배우고 자란 우리 대학생들은 성일종의 이런 망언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국힘 당사에 항의 방문을 했습니다. 이 대학생들이 이 시대의 독립투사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애국 대학생들 어떻게 됐습니까? 국가가 나서서 잘했다고 칭찬해주지는 못할 망정 한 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차가운 철창 안에 잡아가두었고 바로 오늘 징역 4개월 집행유예 2년을 받고 석방되었습니다. 철창 안에 잡아 쳐넣을 건 독립투사 애국 대학생들이 아니라 성일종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자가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국민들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는 국회의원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국힘당은 이런 성일종을 22대 총선에서 또다시 공천을 했고 성일종은 결국 당선이 되어서 3선 의원이 되었습니다. 당선되고 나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사과했던데 본인의 발언이 국민들에게 심려가 됐다는 걸 알았으면 또 그게 부끄러운 줄 알면 본인의 말에 책임지고 사퇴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성일종 씨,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일본으로 떠나서 명예 일본인이 될 건지 사퇴해서 한국인으로 조용히 살 건지 선택하십시오. 이토 히로부미 인재망언, 성일종은 사퇴하라. 이상입니다.
네, 큰 박수와 함성으로 발언해주신 분께 박수 쳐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발언자의 말씀처럼 애국 대학생들을 철창 안에 가둘 것이 아니라 이토를 찬양한 성일종을 쳐 가둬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성일종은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일본으로 떠나 명예 일본인이 될 것인지, 사퇴해서 친일짓을 단죄받으며 조용히 살 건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성일종에게 규탄의 목소리를 낸 애국 대학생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자랑스럽습니다. 그 대학생들이 드디어 석방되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두 석방된 대학생들의 발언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친일망언 성일종에 분노하여 독립투사의 마음으로 싸운 두 애국 대학생들의 발언을 큰 함성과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네, 지난 3월 9일 성일종의 이토히로부미 인재 망언을 규탄하며 면담 요청에 갔다가 구속 수감됐었고요. 방금 막 출소했습니다. 이기범입니다. 안에서 제일 상상하고 제일 꿈꾸던 시간이 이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상상을 계속해도 도대체 무슨 말을 여기서 해야 할까 이렇게 내용들이 잘 떠오르진 않았는데 아까 재판장에 좀 있으면서 그리고 여기 좀 오면서 생각났던 것들 간단하게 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들어갈 때는 6개월 정도 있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두 달 정도 있다가 나온 거는 저는 단연코 우리 촛불 국민분들께서 열심히 싸워주신 덕분에 총선이 승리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찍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안에서 이 세상과 단절되기 싫어서 뉴스를 좀 계속 봤습니다. 총선 전에 뉴스 볼 때마다 유세 현장 저 구석구석에 자주독립 단지기 그리고 우리 촛불행동 손피켓이 보일 때마다 정말 울컥했습니다. 우리 국민분들이 각자의 지역구에서 그리고 지역구를 넘어서 우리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구나. 안에서 더 정신 차리고 힘내야겠다 생각하면서 내 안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싸워주신 덕분에 우리 촛불 국민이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이렇게 일찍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에 있으니까 정말 뭐 여러 가지 배우기도 하고 뭐 느끼기도 했습니다.
일단 뭐 제일 많이 배운 건 밖에 계신 분들께 많이 감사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들, 딸들 구속 소식에 많이 놀라고 또 충격적이었을 텐데 매주 접견 이렇게 와주시고 재판에도 와주셔서 힘 써주신 저와 손동지 또 부모님께 그리고 우리 촛불 국민 여러분들께 그리고 이 자리에 또 못 오셨지만 우리 변호사님 그리고 면회 서신 힘써주신 우리 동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계속 감사만 드리니까 이렇게 좀 상받은 것 같은데 안에서 사실 매일매일이 저에게는 시험 때고 매일매일이 투쟁이었습니다. 썩 뭐랄까요, 쉬운 날들은 아니었지만 제가 좋아하고 제가 존경했던 열사분들과 두 달여 되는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그 정신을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하고 참 행복했습니다. 안에서 뉴스를 또 많이 봤는데 네, 충격적인 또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서울시 국힘당 소속 서울시 의원이 전범기 금지하도록 되어 있는 이 조례를 폐지하려고 했다가 여론을 보고 이제 철회했다는 뉴스도 봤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일본이 그 네이버 그 라인 지분, 네, 이걸 매각하라고 말도 안 되는 이 지금 압박을 넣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에 대해서 뭐 말 한마디 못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정신 나간 친일 노릇을 하고 있으니까 구석구석에서 바퀴벌레처럼 친일파들이 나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성일종이 국민에게 사과하면서 총선에 나왔습니다. 사과의 진정성이라고는 단 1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친일파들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저희가 승리하긴 했지만 100석이 넘는 의석을 저 쓰레기들이 가져갔습니다. 22대 국회 곧 시작합니다. 민주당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그리고 100석 이상 가져간 저 쓰레기들은 완전히 사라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싸워야겠습니다. 네, 3월 9일에는 친일 망언을 한 국힘당 성일종 의원에 맞서서 싸웠지만 그간 있었던 다른 공권력의 만행에 대해서도 이 자리를 빌려서 잠깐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길에도 버스 차량이 경찰 버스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걸 좀 확인했습니다. 영등포경찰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영장 실질심사 받으러 가던 날에 아마 지능팀 좀 높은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안에서 조사를 계속 진두지휘하던 체격이 있던 사람이었는데 당일 날씨가 좀 좋지 않으니까 나는 이런 날씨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날씨가 좋아야 이런 잘못한 새끼들 전하는데라고 하면서 망언을 했습니다. 정말 그 어안이 벙벙하다라는 말이 딱 떠오르던 그런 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다시 이번에 접견이 다 가로막혔습니다.
안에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부여받는 권리, 묵비권을 저희가 행사했는데 묵비권을 행사하니까 밖에 있는 공범이 시키는 것 아니냐. 공범이랑 접견하면서 내통하기 때문에 접견 금지를 때렸습니다. 말이나 됩니까?
안 됩니다.
처음 체포할 때 미란다 고지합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이로 인해 불이익을 받지 아니한다고. 근데 저희가 받는 이 접견 금지가 불이익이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김건희 의혹 관련해서 김건희 명예훼손을 시켰다면서 이번에 영등포경찰서가 수사를 한다고 뉴스를 또 봤습니다. 이것이 정부의 권력의 개노릇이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맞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경찰들 똑똑히 들으십시오. 그러니까 당신들이 권력의 개니 경찰이니 짭새니 이딴 소리 듣는 겁니다. 반성하십시오. 그리고 검찰 이야기도 좀 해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왔으면 승리의 모습을, 승리의 미소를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조혁 검사님께서 아쉽게 자리하지 않았습니다. 검사님께서 저를 두 번 불러서 조사를 했습니다. 두 번째 조사하던 날에 당신 지금 조사하는 이 시간 동안 힘들면 밖에 나가서 휴식 취할 수 있고 변호사랑 같이 조사받을 수 있고 이게 다 법의 보호를 받고 있는 거다. 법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이렇게 법의 보호를 받을 거 다 받으면서 남의 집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법 어겨도 되냐? 당신 집에 누가 쳐들어와도 되겠냐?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 다들 이렇게 헛웃음 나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저도 당시 헛웃음 나와서 당시 검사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개인적 원한이 있어서 성일종 의원의 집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디 들어갔습니까? 국민의힘 당사에 들어갔습니다. 언제든지 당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겠다면서 방문을 환영하겠다고 써붙여놨습니다. 제가 들어간 것은 주권자 한 사람으로서 주권을 행사하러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네, 저는 어디 검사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공부 좀 제일 잘하고 제일 좀 머리에 든 게 많은 사람들이 검사되고 그런 양반들인 줄 알았는데 양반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또 투쟁을 통해서 얼마나 이 검찰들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지 우리가 하루빨리 청산해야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네, 다음 주에 저희가 이제 광주에 또 갑니다. 이번 총선 기간 동안 어김없이 5.18 역사 왜곡이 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5.18 학살자 전두환의 후예 이 국힘당이 다시 100석 이상 가져갔습니다. 네, 광주에 가서 5.18 정신 열심히 배우고 돌아와서 뜨겁게 투쟁합시다. 네, 우리 후대들은 이렇게 친일 망언하는 국회의원들에게 찾아갔다가 구속되는 이런 세상 물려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애초에 이런 망언하는 새끼가 사람이 안 나와야 되겠죠. 죄송합니다. 60일 가까이 안에서 뉴스 보면서 이렇게 혼잣말만 하니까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이런 뜨거운 마음 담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네, 짧게 한다고 했는데 많이 길어졌습니다. 네, 다음 대학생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옆에 있는 대학생 동지께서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저희가 안에서 두 달여간 생활하는 동안 많은 관심과 응원, 사랑 보내주신 모든 촛불 동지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죄송합니다. 저희가 국힘당 들어가서 한 10분이라도, 20분이라도 조금 더 있었다면 성일종이 당선되지 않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마음이 계속 안에서 걸리더라고요. 아, 조금만 더 있었으면 진짜 200석이 됐었을 수도 있겠다. 윤석열 탄핵시키는 거 껌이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고난이 있어야 달콤함도 더 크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저희한테 그런 순간이 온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일종이 당선돼서 너무 아쉽고 분노스러운 마음도 크고 성일종뿐만 아니라 국힘당 적폐 의원들이 많이 당선돼서 좀 아쉬운 마음이 큰데 저희가 안에 들어가 있는 동안 더 활동하지 못한 만큼 오늘부터 다시 열심히 좋은 세상 만들어가는 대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석방된 애국 대학생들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그리고 큰 함성으로 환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은 정권의 탄압에 굴하지 않고 탄압을 영광으로 받아 안으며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친일파가 청산되고 진정한 자주 독립이 이루어진 그 날까지 석방된 애국 대학생들과 함께 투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와주신 모든 분들, 애국 대학생들의 석방을 애타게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 끊임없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이 어떤 날이죠?
어버이날이요.
네, 어버이날이죠. 그 누구보다도 우리 애국 대학생들을 간절히 석방을 기다렸을 부모님께 우리 애국 대학생들이 직접 카네이션을 전달하는 전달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드리면 되나요?
네, 오시면 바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부모님 어디 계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네.
나 엄마한테 줘야 되나? 저기요. 시상식인가요? 네, 아유.
아이고.
고생했어. 효도할게요.
네. 아, 네, 다음으로 우리 애국 대학생들 또 석방이 되었으니까 두부를 또 먹어야겠죠?
네.
네, 그래서 두부를 먹으며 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한 주먹만 먹어요.
인가요?
찌개용이에요, 부침용이에요?
찌개용이에요.
아, 찌개용이에요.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네네네. 그 정도의 센스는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먹고 다시는 들어오지 마세요.
다 드세요, 다 드세요.
네? 배부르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안 돼요.
네, 우리 이런 애국 대학생들을 잘 낳아서 길러주신 부모님께도 너무나 감사 인사드리며요. 네, 너무 축하드린다는 말.
혹시 먹을 때까지 기자회견이 안 끝나요?
네.
사회자님 끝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토히로부미 인재망언 성일종은 사퇴하라! 친일매국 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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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국대학생이 석방됐다! 이제 윤석열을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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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큰 함성으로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